감사가 넘치는 참 좋은 날입니다. 아멘이시죠? 그 감사가 더욱 풍성하게 드려지는 이 오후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순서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앵콜할 기회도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긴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짧고 굵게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교역자로 있었던 대구의 어느 교회는 주보의 표지에 늘 이 문구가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7년을 하루같이. 어디에서 나오는 구절인지 다 아시죠? 아, 모르시나요? 아셔야 되는데. <laughs> 그런데 성경의 그 어디에도 7년을 하루같이라는 문구가 나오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가진 개역 개정 성경은 7년을 며칠같이라고 되어 있고, 이전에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7년을 수일같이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7년을 하루같이라는 문구가 무슨 의미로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지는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7년이라는 긴 시간을 하루같이 보냈던 그 야곱의 모습, 그리고 이 문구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서울의 명성교회에서 늘 사용하는 문구입니다. 아마도 대구의 그 교회 목사님이 명성교회에서 부교역자로 섬겼던 분이라서 이 문구를 그대로 사용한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시 7년을 하루같이라는 문구로 돌아가서 우리의 신앙이 이 구절처럼 7년을 하루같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성도님들이 무엇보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보내면서 우리 모두의 삶이 이런 마음, 이런 신앙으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말씀은 다니엘을 시기하며 질투했던 이들에 의해서 다니엘이 곤경에 처하게 된 것을 보여줍니다. 다니엘을 시기했던 이들은 다니엘에게서 어떤 허물도 찾지 못하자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그의 믿음을 약점으로 잡으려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앞으로 30일 동안 왕 외에 어떤 신이나 사람에게 기도하지 말라는 법령을 세우고 이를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 넣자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라고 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왕의 명령이 내려졌음을 다니엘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니엘은 하나님께 여전히 기도했고 이 구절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맺고 있습니다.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어쩌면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 아니 그를 시기했던 자들이 반드시 다니엘을 곤경에 처하도록 할 것이 분명한 이 중차대한 일이 벌어졌는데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감사하였더라 라고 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다니엘에게 무엇이 감사할 것이 있습니까? 지금 자신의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는데 뭐가 그리 좋아서 감사한다는 겁니까? 그런데 성경은 다니엘이 감사하였다고 분명히 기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이런 상황에서 우리를 감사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지난 시간을 객관적으로 돌아보면 힘든 일이 많았죠. 건강이 좋지 않았을 수도 있고 사업이 혹은 직장 생활이 만만치 않았을 텐니다. 자녀가 혹은 부모님이 근심거리가 되었을 수도 있고 부부의 관계가 갈등으로 빠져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그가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는 여전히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의 본문에서도 그러지 않습니까? 전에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라고 합니다. 그는 늘 해왔던 믿음의 생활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전에 하던 대로라고, 그래서 전에 하던 대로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난데없이 고난이 닥쳐왔습니다. 그것뿐입니까? 그 고난이 진행되어 가다가 중간에 멈추기라도 했나요? 우리가 함께 읽진 않았지만 잘 아시지 않습니까? 다니엘은 결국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그 위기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위기의 상황으로 몰고 가셨습니다. 아니, 사자굴에 던져지기 전에 상황을 역전시켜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사자굴에 던지려 하는 그때에 전령이 달려와서 멈추시오, 왕의 명령이요 하면서 다니엘을 건져 주었다면, 다니엘을 그 위기에서 구해 주었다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다니엘은 결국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우리의 삶이 이럴지도 모릅니다. 7년을 하루같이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도 매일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해도 돌아오는 것은 비난과 조롱뿐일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허사인 것처럼 느껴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고 고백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면서 특별히 감사 축제가 있는 이 시간에 다니엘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 찬송이라는 찬양의 가사 중에 아픔과 기쁨도 감사라는 가사처럼, 또 감사라는 찬양에 내게 고난 주셔서 주 뜻 알게 하신 것 모든 것 감사라는 가사처럼, 그럼에도 감사가 넘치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하였던 이 다니엘의 신앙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욱더 감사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